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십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기까지의 그 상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네, 먼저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제 태어나심을 소개하는데 여기 나셨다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단어는 앞선 본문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에서 이 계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나온, 어, 이제 메시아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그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이다. 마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무엇이 등장합니까? 어머니 마리아, 아버지 요셉입니다. 어, 예수의 어머니와 아버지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 계보를 통해 사람의 아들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실현되어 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태는 바로 이어서 어, 서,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강조하면서 사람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이 아들은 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어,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예수는 사람의 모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셔야 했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할 능력과 권세를 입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장 큰 신비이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참 구원의 계획이었습니다.
예수의 아버지 요셉은 이 놀라운 신비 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네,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공의로 자기 의로 인해서 어 이제 마리아와 그 임신한 아기에 대한 소식을 듣고 난 후에 어 그에 대한 생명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여기 드러내다라는 단어는 폭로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어, 마리아가 그 결혼하기도 전에 어, 다른 누군가와 동거해서 그 아이를 가졌다는 그 사실이 드러나게 되고 폭로되게 되면 심지어는 이제 사람들로부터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생명의 위협에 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자기가 수치와 조롱, 모멸감을 느꼈던 것보다는 어, 아내 될 사람과 아기의 그 생명이 더 귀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드러내고 폭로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그 정혼기간에 그런 부정을 저지른 그 여인 마리아와 함께 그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한 것입니다. 네. 이 생명을 귀하게 여겨서 폭로하지도 않았지만 부정한 여인과 함께할 수 없어서 끊어내야 했던 요셉은 정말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 어찌할 바를 모르고 주체할 수 없는 그런 마음 속에 이제 어느 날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찾아옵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네. 이 주의 사자는 괴로움과 고통 속에 있던 이 요셉에게 꿈으로 찾아가서 어, 놀라운 사실을 선포합니다. 바로 이 아이가 어떤 부정한 관계에 의해서 어, 임신한 것이 아니라 어, 성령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어, 잉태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뭔가 물어보기도 전에 이 주의 사자는 바로 이어서 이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름을 통해서 확인시켜 줍니다. 이름을 뭐라고 합니까? 예수라 하라. 네가 태어날 아들은 성령으로 잉태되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너희 백성이 그토록 기다린 메시아이시니라 라고 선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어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여전히 주의 사자가 계속해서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이 예수의 태어나심은 약속대로 된 것이다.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이다. 어떤 약속인가요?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약속. 예수라 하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그 약속을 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겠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약속을 어, 성취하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네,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죠. 죄 용서의 약속의 성취와 더불어 임마누엘이라는 또 하나의 이름을 통해서 반드시 죄를 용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어, 동일하게 오늘 예수의 태어나심을 통해서 어, 성취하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주의 사자의 메시지를 들은 요셉은 이내 마음을 바꾸고 마리아를 데려와서 또 아이를 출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태는 복음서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의 태어나심을 소개하고 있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고 온 인류와 동행할 메시아가 태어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소개하고 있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약속을 지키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예수를 성령으로 잉태하고 출산함을 통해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심을 통해서 죄 용서의 약속을 성취하셨는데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십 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 여자의 후손을 통해 구원을 약속하셨고 이 약속대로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이 임마누엘의 약속을 성취하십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 예수, 어, 우리 백성을 모든 사람의 죄를 구원할 자로 약속을 이루셨죠. 근데 그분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임마누엘의 약속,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함께 하신다, 동행하신다. 그 약속을 시작하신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의 믿음의 모든 여정 가운데 동행해 주시리라. 우리의 죄 용서의 약속의 성취와 더불어 동행하심의 약속의 성취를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의 태어나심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어, 우리가 묵상하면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여정과 끝까지 동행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 사실을 통해 다시 한번 예수님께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고 내가 믿음의 여정에서 흔들리거나 무너지는 모습들이 있었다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소망하며 다시 예수님을 붙잡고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예수의 태어나심으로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실 것임을 약속해 주셨고 임마누엘의 예수의 태어나심을 통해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주님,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신뢰하며 우리가 주님 안에서 내가 죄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과 끝까지 나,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신다는 사실로 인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고 다시 일어서서 힘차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여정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아까배 시간에 뵙겠습니다.